냉온수 조절기 신형 교체 방법입니다. 먼저 냉온수가 표시된 저 태극마크를 제거하시고요. 그 안에 일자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어주시면 돼요. 끝까지 푸실 필요는 없고 저렇게 헤드를 살짝 들어서 살짝만 풀으셔서 위로 올리시면 저게 제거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이 받침대를 들어서 제거하시면 됩니다. 위에 뚜껑을 제거하신 후에 이 세 가지 스크류를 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푸시면 밑으로 빠지는데 뒤쪽에, 뒤쪽에 손을 넣을 수 있는 그곳으로 저 수전기를 빼주시면 됩니다. 수전기를 빼셔서 보시면 온수 냉수줄이 있고요. 그래서 온수 냉수줄을 다 푸시고요. 그리고 짧은 이 호스가 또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다 풀어주시고,
수전기가 예전 거는 이렇게 세 개인데 지금 현재 나오는 거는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. 그래서 요 수전기가 처음에 요 나사를 제거 후에 요 수전기가 요 기역자 밸브가 이 벽면 쪽으로 향하게 해서 이 밑으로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올라옵니다. 그러면 여기에 보시는 대로 앞 뒤로 구멍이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에 점을 찍으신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구멍을 뚫어 주시면 됩니다. 이 구멍은 이런 기구를 사용하셔서 끊어 이렇게 맞춰서 요 위와 요 위를 맞춰서 구멍을 뚫어 주신 다음에 요 나사를 다시 채우시면 됩니다. 요 나사는 여기 구멍에 맞춰서 넣고 여기도 똑같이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넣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.
그 다음에는 풀렀던 역순서대로 이렇게 조여주시고 넣어주시고, 요거를 이게 앞으로 가서 이렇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구멍을 잘 맞춰서 다시 조여줍니다. 그리고 요거를 구멍에 넣어주시고, 요 뒤로 오시면은 여기서 보신 대로 똑같이 조립을 하실 때는 짧은 줄 사십 센티미터짜리 줄을 정 가운데 냉온수줄을 끼시면 됩니다. 이용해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마무리됩니다.